육 번 공통근에 관한 문제고요. 자, 공통근의 의미는 공통근의 의미는 어? 어떤 두 개의 이차 방정식이 있을 때 얘한테도 성, 얘한테도 근이 되고 얘한테도 근이 되는 두 개 모두의 근이 되는 그 근을 공통근이라고 불러요. 그 예를 들면 이제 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이퀄 영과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사 이퀄 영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럼 두 방정식의 공통근을 구하세요 라고 하면 뭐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이거 인수분해하면 뭐 나와요? x 마이너스 사, x 플러스 일 이퀄 영에서 x는 사 또는 마이너스 일. 그죠? 얘는요? x 마이너스 사, x 마이너스 일인가요? 맞아요? 그죠? 그럼 어떻게 해요? x는 사 또는 일.
와.
그러면 두 방정식의 공통근, 즉 같은 근은 뭐예요?
사.
그쵸? x equal 사가 공통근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두 번째는요, 어떻게? 공통근을 무엇이라 하자? 알파라 하자. 해놓고 그 근, 얘한테도 근이고 얘한테도 근이니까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어? 대입해 볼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사 이퀄 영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사 이퀄 영이에요. 그럼 이거 뭐 나왔어요? 원래 이 차 방정식이 나왔겠죠? 자, 이렇게 하면 통상은 뭐 이 차항이 같은 형태로 많이 나오고요. 어떻게 소거해주면 되겠죠? 얼마? 이 알파 마이너스 파 이퀄 영이니까 알파가 얼마? 사로 공통근을 바로 확인할 수도 있는 겁니다. 이해가죠?
그렇게 푸세요.
개념상으로는 안 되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이거와 같이 이 차항을 소거해가지고 푼다는 것도 어차피 결과로는 똑같아요. 결과로는 똑같지만 공통근을 구한 게 아니라 그때는 그냥 x값을 구한 게 되는 의미가 될 수도 있고, 실제적으로 이제 공통근을 구한다는 의미, 의미 자체를 이렇게 공통근을 다른 문자 알파로 놓고 푸는 게 의미가 있어지는 거죠. 그죠? 안 풀리는 건 아니에요. 풀립니다. 풀리지만 개념을 좀 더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여러분들 실제로 풀 때 이렇게 풀어야 해요. 알겠죠? 객관식 풀 때 상관없어요. 근데 주관식 풀 때는 이렇게 쓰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죠?
그 외에도 뭐 요거 상수항 소거해가지고 뭐 푸는 방법도 있는데요. 그거는 그냥 넘어갑시다. 자, 근데 이제 요게 요게 지금 이렇게 공통근을 구하는 거는 이게 여기에 x 외에 미지수가 있었던 거예요? 없었던 거예요? 없었죠? 근데 이제 여기에 뭐가 생겨? 미지수가 생길 때 그거를 이 공통근을 이용해서 어떤 미지수를 결정할 수 있겠다는 겁니다. 봅시다 한번. 어, 필수 십삼이에요. 지금 페이지로는 백육십팔이고요. 자, 두 개의 이차 방정식이 있어요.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k equal 영이고요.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케이엑스 마이너스 사 equal 영이에요. 이게 오직 하나의 공통근, 밑줄 치고 별표 쳐놓으세요. 오직 하나의 공통근. 오직 하나의 공통근. 왜 오직 하나의 공통근이겠어요? 어? 그러니까 두 방정식이 같은 방정식으로 결정되는 애도 생길 수가 있다는 뜻이에요. 근데 두 식이 같지 않은 상황에서 어? 공통근을 갖는 개를 찾아봐라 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지? 어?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 두 식의 무엇을, 공통근을 무엇이라 하자? 알파라 하자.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k equal 영과 알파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k 알파 마이너스 사 equal 영이라는 두 개의 식을 공통근이 알파라는 데서 찾을 수 있고, 통상 우리 어떻게 푼다고요? 이차항을 소거해서 푼다고요. 이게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안 맞으면 어떻게? 곱하기 얼마 해가지고 맞추면 되죠. 그죠? 그래서 뺍니다. 그러면은 알파로 묶고 마이너스 알파로 묶고 k 플러스 사 하고 여기가 k 플러스 사 입니다. 재미있죠? 어때요?
재밌어요.
K 플러스 사가 공통 부분으로, 공통인수로 바로 보여지죠? 그쵸? 그러면은 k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여기는 자기 자신 묶였으니까 일 남고요. 여기는 일 마이너스 알파 equal 영이라는 식으로 인수분해가 보통 돼요. 그럼 어떻게? 얘가 영 또는 얘가 영입니다. 그죠? 첫 번째, k 플러스 사가 영이면, 즉 k가 마이너스 사이면 k가 마이너스 사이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봐. 넣어봐요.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넣으면 두 식이 어떻게 되나요, 도연아? 두 식이 어떻게 돼요?
K가 마이너스 사로 넣으면 같아지죠?
네.
그럼 오직 하나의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식이 같은데 근이 하나만 같겠어? 둘 다 같겠죠? 그러니까 그거에 유예가 되니까 요거는 어떻게 해요? 요 조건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K는 마이너스 사가 되지 않는다는 뜻이야. 두 번째. 그럼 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조건은 뭐야? 일 마이너스 알파가 일, 즉 알파가 일인 조건. 아, 공통근은 일이구나 라고 확인하는 조건에서 알파가 일이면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 알파에다 일 집어넣으면 뭐가 나와? K값 나올 거 아니야? 그때 K값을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일 마이너스 사 플러스 K가 영이니까 계산하면 K는 삼. 집어넣어 봐도 두 식이 같아지진 않아요. 그쵸? 네.
저 일 단계에서 중근 나오면 어떡해요?
어디서요? 이거에서요?
네.
중근 나오는 게 뭔 의미야?
중근 나오면 오직 하나잖아요.
근데 중근은 나오진 않아.
만약에
중근은 똑같은 근이 두 개.
중근이요. 근이 한 개라고 표현하긴 하지만 굳이 중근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뭐야? 중복된 근, 두 개가 같은 근이라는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는 없죠. 그죠? 그래서 K는 삼만 해결이 되는 겁니다. 되겠죠? 개념 칠 번이에요. 부정방정식입니다.
김태동이 사랑하는
칠 번.
열 개를 사랑하는 거예요.
자, 부정방정식이에요. 부정방정식이라고 하는 얘기는 이제 중삼 과정에 그 웬만한 문제집들을 풀어보면 한 번 정도씩은 다 등장하잖아요. 뭐, 쌤 같은 경우는 C단계 아니면은 뭐 최상위나 아니면 A급 같은 경우는 그냥 수시로 막 등장하고. 그죠? 자, 근데 이제 부정방정식의 의미는 뭐예요? 의미. 의미. 식의 개수와 문자의 개수를 비교해 봤을 때 무엇이? 문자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많아서 해가 정확하게 딱 하나, 딱 두 개와 같은, 같이 이렇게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는다.
문자의
뭐야? 해가 무수히 많거나 아니면 일정 개수 이상으로 충분히 많이 생기는 거. 그러니까 부정, 정해지지, 일정하게 정해지지 않는다라는 뜻이야. 물론 특정한 조건을 부합하는 상태에서 여러 개의 해가 나오기는 하지만 그 해가 우리가 원해서 특정할 만큼 딱 일정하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많이 나온다라는 뜻이야. 어떤 조건 하에서? 문자의 개수가 식의 개수보다 많은 상황 하에서. 그죠?
그러면 이제 부정방정식 푼다는 의미는 무슨 의미냐? 이렇게 해가 무수히 많다 또는 많다라고 하는 결과를 어떻게 특정한 조건, 자연수 조건이나 정수 조건을 줘서 몇 개로 탁 압축시켜 놓은 거. 이거를 뭐라고? 부정방정식을 푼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부정방정식을 푸는 게 해가 한 개, 뭐 두 개 이렇게 나올 수도 있긴 하지만 한 개나 두 개를 구하자고 부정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많았던 거를 아주 적은 범위로 압축시킬 수 있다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예를 하나 살짝 풀어보면요. 어, 엑스와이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x는 영과 같은 식을 한번 봅시다. 여기에서 엑스와이는 자연수라는 단서를 달았어요. 그러니까 봐봐요. 문자가 두 개야. 심지어 곱한 것까지 감안하면 이 차야. 그치? 곱한 것까지 감안하면 이 차인데 시간 하나밖에 없어. 풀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네. 없어요. 하지만 하지만 이게 이게 아, 앞에서 했던 것처럼 항이 네 개짜리여서 두 개 두 개 묶어가지고 공통인수 만들어서 인수분해가 되면 다행이지만 되지 않는 꼴이에요. 그럼 여러분들은 요 조건 비슷한 조건의 답을 여러 개를 찾아낼 수는 있지만 요것만 답이야 라고 아니면 또 요 몇 개만 답이야 라고 특정 지을 수는 없는 상황인데 어떤 조건 달았어? 엑스와이가 자연수라는 조건을 달리니까 어떻게 돼? 몇 개로 탁 한정될 거란 말이야. 그죠? 이제 봅시다. 적당히 두 개씩 묶어요. 해가지고 묶여지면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묶어봅니다. 그럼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묶어보니 얘가 플러스 이였으면 얘랑 같은 인수가 나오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맞나요? 그러면 마이너스 일을 그냥 넘겨놓고요. 여기는 어, x의 계수인 마이너스를 묶어내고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써요. 이렇게. 어떻게? 얘랑 꼴이 같도록. 그럼 내가 임의로 플러스 일을 해준 거죠? 맞나요? 그러면은 좌변에 내가 플러스 일을 했어. 우변에도 어떻게 해줘야 돼? 등호가 성립하려면 플러스 일을 해줘야 되죠? 플러스 일 해주세요. 이, 이, 그러니까 이 부정방정식에서 인수분해 꼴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가장 편한 방법이야. 일단 공통인수의 모양을 만들고 얼마를 더했거나 뺐는지를 확인해서 반대쪽에 똑같이 해주면 되는 거야. 되겠죠? 그러면은 엑스 마이너스 일이 공통인수니까 묶어주고 와이 마이너스 오까지 이렇게 해서 써줍니다. 요 숫자가 작으면 작을수록 요거의 순서쌍이 적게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엑스와이가 자연수라는 데서 일, 이, 이, 일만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 여기서 x는 이, y는 삼이 하나 나올 테고, 여기서 x는 삼, y는 이가 나오겠네. 이렇게밖에 안 나오게 돼요. 안 그랬으면 해가 무지 많았을 텐데 여기에서 딱 한정 지어진 거예요. 이해가죠? 그 다음 그 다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되는 꼴로 이렇게 따져볼 수도 있지만 이 차식의 경우에 약간 다른 방식으로 갈 수도 있어요. x제곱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팔와이 플러스 이십 이퀄 영인데요. 실수 엑스와이 꼴 값을 구하세요. 이런 단서, 단서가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차일 때 통상 실수, 실수의 조건을 줬는데 문자의 개수보다 식의 개수가 더 적다. 그러면 아 이거 부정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실수 조건 줘줬어. 그럼 얘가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이라고 생각하면 얘의 해는 실근이어야 하겠네 라고 생각하고 접근해도 되고, 경우에 따라서 완전 제곱식이 x로 y로 각각 만들어진다고 하면 그거에 맞춰서 또 해를 구할 수도 있는 거야. 이건 사실은 요거 앞에서도 한번 나왔던 얘기예요. 이거는 인수분해나 아니면 이런 데서. 자, 얘가 엑스와이가 실수라고 하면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하면 x의 값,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을 생각했을 때 나오는 근이 뭐가? 실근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 전에 방식을 얘는 완전제곱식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따져봅시다. 그러면은 이렇게 모으면 엑스 마이너스 이에 제곱하면 플러스 사 했죠? 마이너스 사입니다. 그죠? 플러스. 그 다음에 이렇게 묶으면 y 플러스 사의 제곱인데 플러스 십육 했죠? 마이너스 십육 합니다. 그리고 원래 플러스 이십 있었어요. 어때요? 제곱 이퀄 제곱이 되는 겁니다. 제곱 더하기 제곱은 영. 그럼 실수 제곱하고 실수 제곱했어요. 제곱했었는데 영이 나오는 방법은 뭐밖에 없어? 각각이 영인 방법밖에 없는 거죠? 맞죠? 그죠? 그러면 x는 이, y는 마이너스 사라고 세어놔. 고개를 떼세요. 내가 머리를 떼줄까요? 자,
쌤 녹화되고 있어요.
이렇게 됩니다. 아니, 벽에서 떼준다고 뭘.
<laughs> 이거를 스피커폰으로 틀면 엄마 아빠가 좋아서 날뛰시겠죠?
자, 갑니다.
얼마나 좋아하실까?
그 뒤에 필수 예제 한번 볼게요. 아, 뭐 이상하게 들렸어?
머리를 떼고
아, 머리를 벽에서 떼라고.
당연하지.
내가 떼줄, 떼줄까라고 얘기한 거야.
아니, 이걸.
몸에서 뗀다고 해서 저희 해석했습니다.
아, 그랬구나. 우리 서우는 벽에서 머리를 떼면 목이 같이 빠지는구나.
레고예요.
자, 자, 필수 십사 번입니다. 요거 이제 앞에서 예제로 들었던 거하고 약간 다르긴 한데요. 어, 어떻게 생각해 볼 거냐면 엑스와이가 실수다라는 단서가 좀 붙은 상황인 거고요. 자, 이거를 x에 관한 내림차순 생각하면 얘는 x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니까 x값을 구한다는 의미 자체가 어떤 의미예요? 어? 실근을 구한다는 얘기인 거죠? 그쵸? X, x가 실수였으니까 x에 관한 내림차순 정리할게요. 그러면 x제곱 요게 일 차니까 어, 마이너스 이로 묶고 x 밖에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엑스로 묶으면 이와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과 같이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상수 오와이 제곱 마이너스 팔와이 플러스 오 이퀄 영과 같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가 뭐라고요? 실수 x라는 뜻은 근을 구했을 때 x값이 실근이 나온다는 뜻이었으니까 얘에 대한 판별식 b가 어떻게 돼야 돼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겠죠. 중근도 실근이니까. 근데 지금 얘가 짝수니까 사분의 d를 할 거예요. 그쵸? 그럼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요거 다 상수로 취급하는 거예요. x에 관한 내림차순을 정리했기 때문에 여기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했어요. 그럼 정리하면 사와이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일 어, 마이너스 오와이 제곱 플러스 팔와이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와이 제곱 요거 요거 어, 플러스 사와이 요거 요거 마이너스 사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 창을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전체에다 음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되죠.
뭐 사와이예요?
왜 사와이예요?
왜요? 아, 이와이요. 맞아요?
아니, 그냥 y가.
아니, 그게 아니라 사, 이게 끝에가 사, 그냥 사 아니에요?
어.
아, 그러네요. 그쵸?
네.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얘를 뭘로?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바꿔볼 수 있고요. 이게 영보다 작거나 같단데 어떤 실수의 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 있나요? 같을 수밖에 없죠. 그래서 y는 얼마?
이.
이. 이렇게 하나 나오고 와이 마이너스 이가 영이니까 이가 되는 거야. 하고 y equal 이를 어디다가 여기 식에다 집어넣으면 x값도 결정이 되겠죠?
K.
그렇게 해서 x값 결정하면 얼마, 얼마라고 나왔어요?
삼.
삼이라고 나왔네.
지금 거기 일 차일 때 항이 네 개일 때 이렇게 이렇게 묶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완전 제곱식 형태로 묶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꼴도 거기 있지만, 풀이 위에 거 풀이에서 있지만, 생각해보세요. 이렇게 인수분해하는 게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그닥 이거 끼워 맞추기 그닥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노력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가는 게 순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라 그러지? 순서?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자연스러운 흐름에 맞다.
세상의 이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김생이는 맨날 끼워 맞추는 거 문제 존나 잘 풀어요.
아, 그건 천재라서 그렇고요.
아.
선생님 같은 평범한 범죄는, 범죄는,
누나, 녹화되고 있어. 장난 아니네.
범죄요?
어?
화강 조져보셨어요?
선생님이 얼마든지 이렇게 자유롭게 갖고 놀지 못할 때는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저지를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도록 문제를 푸는 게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세상의 이치에 맞게.
순리에 순리에 사람은 언제나 변한다.
자.